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은 기도하는 삶이고 사랑하는 삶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그 힘은 오직 성령님께만 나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부분을 다시 보면요. 그러니까 7절 앞부분을 다시 보면요. 우리가 예전엔 세상 사람들처럼 방탕하고 음란하고 욕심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에 걸맞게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맞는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요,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사랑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시고요. 그렇게 우리는 움직이게 되죠. 그런데 현실은요, 우리의 마음 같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말씀도 그렇잖아요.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 말이 나왔다라는 건요, 그 당시 성도들도 거룩하게 살아가는 게 쉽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베드로가 살아있던 당시인데 그게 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지금도 그렇죠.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요즘 어제 오늘 베드로전서를 계속 묵상을 하고 있는데 이 많은 말씀들이 다 와 닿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 더욱더 와 닿는 것은 방탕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제 마음속 깊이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요즘 제가 피곤하다는 핑계로 해야 할 일들을 자꾸 미루는 그런 일들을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 중에 청소도 있어요. 청소. 에이, 뭐 청소까지 뭐 그런 걸 말합니까 싶겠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알게 해주신 것은 그 청소를 미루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죄.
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데 청소를 미루는 것이 게으름의 본질에서 출발한다는 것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제 욕심에, 제가 쉬고 싶어하는 마음에, 제가 안 하고 싶어하는 마음에 해야 할 일들을 뒤로 미루는 거죠. 결국 이 청소를 안 한다라는 것도 제 중심에 의해서 움직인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이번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을 하면서 그걸 보게 해주셨어요. 그렇게 회개해야 될 것들을 보여주셨어요. 죄만 짓는 저 같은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이렇게 회개할 마음을 주시고 하니까 그 은혜가 저는 참으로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요, 이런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제 마음 한편에 또 다른 마음이 올라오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부담감입니다. 부담감. 제가 이 청소를 하지 않은 것이 피곤해서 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피곤하다 보니까 못하는데 내가 이 피곤함을 이겨내면서까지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말씀해 주신 것은 옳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찌 틀릴까요? 그런데 이걸 제 힘으로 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다는 거예요. 제 피곤함을 이겨내면서까지 이걸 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주께서 분명히 회개하라고 하는데 이 마음이 너무나 커서 이걸 지킬 수 있을까? 나는 못 지킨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높다. 이런 마음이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이건 청소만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말씀들이 제게 들릴 때 주로 이런 마음들이 생길 때가 많다라는 거죠. 이건 마치 이 마태복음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이 하나님을 너무 무섭게만 생각을 해서 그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기쁨도 없이 은혜도 없이 살아갔던 그 모습, 하나님을 무서워만 하던 그 모습과 많이 닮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이 마음을 아셨는지 이렇게 저에게 명령을 주시면서 한 가지 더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실 때마다 내가 이것을 내 힘으로 해야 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실 때 단순히 우리가 그것을 하도록 말만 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청소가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라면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우시기 위해서요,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정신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단순히 우리에게 무서운 경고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예요. 자비. 여러분들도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것을 해야지 저것을 해야지 라는 생각이 앞서고 그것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무나 부담스럽고 어려워, 이것을 지키기가 너무 어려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나요? 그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저 우리에게 악한 율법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을 주시고, 그리고 그분은 자비하신 분이에요. 사랑이 넘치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가 넉넉히 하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못하는 이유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늘 깨어서 하나님만 보시길 바래요. 우리가 정말로 어제 제가 거룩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룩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이 말씀 앞에서 자유함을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지키기에 너무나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지키기에 너무나 악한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이것을 지킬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해주십시오. 간절하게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믿고 오늘부터 정말로 주님만 따라가는 삶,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그런 귀한 모든 복음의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